지금 보시면은 장투 계좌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laughs> 어, 장투 계좌. 장투 계좌라기보다는 이거는 그냥 이거 말고 다른 종목이 있을까요? 그 맨날 들고 있는 그 종목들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최근에 근데 화이자를 좀 많이 사셨네. 비중 십사 퍼센트. 지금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요거 자랑이에요. <laughs>
이건 잘 안 열어보는 장투 계좌야.
아, 이제 티큐큐큐는 이게 뭐 이게 왔다 갔다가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티큐는 수익률이 깎일 수 있어요. 엔비디아는 들어와잖아. 엔비디아는 들어와거든. 지금 다 플러스고 티에스엠씨 마이너스.
스윙 계좌랑 중장기 계좌는 따로 있지. 일라이릴리 엔비디아 많이 있는 계좌는 따로지.
근데 그러면은 요 장투 계좌라고 말씀하셨는데 안 파는 계좌라고 하면은, 저는 안 파는 계좌는 기, 그러니까 스윙하는 투자 계좌랑 다르게 가져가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장투는 이티에프 투자를 또 많이들 하시니까 오히려 요쪽 비중을 더 늘리는 거죠. 티큐랑 쏙슬은 비중을 더 늘릴 필요가 없고 십 퍼센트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이제 큐큐큐랑 스파이 같은 경우에 얘네들 그냥 싹 털어서 이쪽으로 옮겨도 상관없거든요. 왜냐면은 중기 스윙 투자하는 종목들에서 이거는 다 가져갈 수 있는 애들이잖아. 이거는 스윙 계좌에서 뭐 엔비디아가 많은 계좌 아니면은 뭐, 뭐
수익률이 다르잖아. 스윙 계좌 엔비디아는 삼십 퍼센트 먹었는데 이건 백십삼 퍼센트잖아.
퍼센트를 그렇게 따질 필요가 없어요. 투자 기간도 같이 보셔야지. 그리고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수익률을 따지겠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저는 초장기 투자에서는 얘들 수익률로 멘탈을 강화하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장기 투자에서 제일 핵심이 되는 거는 엔비디아를 예를 들더라도 얘가 지금은 쿠다라는 이런 시스템으로 잘 나가는 게 맞고요. 앞으로 더 올라갈 것도 맞아요. 근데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쿠다가 영원할 거냐 그러면 그건 모르죠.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그러니까 진짜 그냥 초장기 투자, 안 파는 투자라고 말씀드릴게요. 안 파는 투자라고 그런 관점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은 지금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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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놓고 보셔도 이거 미국 주식 탑 텐이나 아니면은 저또 뭐시기냐 이티에프 기준에서 팡플러스 이것만 사셔도 되거든요. 이것만 사셔도 돼. 일 년, 오 년 이 보이죠 이거? 이것만 사셔도 돼.
그러면 장투 계좌면 그냥 맘 편하게 큐큐큐 몰빵해도 상관없겠지.
네, 그러니까 장투 계좌를 제가 이제 장투 계좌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정의 기준에서 좀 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안 팔아도 상관없어요. 이런 거는 안 팔아도 상관없어. 근데 장기 투자 관점에서 보신다 그러면은 오히려 장투 계좌는 요런 거는 한번 try 볼 만하죠. 화이자 같은 거 언제 올라올지 모르는 애들. 그러니까 이거는 장투 계좌에서 내가 뭐 담아놓겠다 해도 상관이 없는 건데, 유니티 마찬가지, 디즈니 마찬, 아, 디즈니는 근데 아, 디즈니 좀 애매해. 그러니까 유니티나 아니면 저 위에 있는 저런 반도체 관련된 테크 관련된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요런 이티에프를 그냥 분할 매수하셔도 리스크 없이 계속 이제 어찌 보면은 이제 연간 수익률을 누적시켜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아, 그 중에서 내가 저가 매수로 접근하겠다라는 걸 한두 종목을 계속 이제 어찌 보면, 어찌 보면 분할 매수를 뚝 패는 거고, 이거는 매도 없잖아. 이 계좌는 매도 없이 분할 매수만 가겠다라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화이자가 화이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삼십 불 근처다라고 하면은 삼십 불에서 얼마? 내가 오십 불 보겠다. 이 구간에서 나는 계속 분할 매수를 하겠다. 뭐 사십오 불을 보겠다. 오십 퍼센트의 그 수익률을 원하겠, 원한다. 그런 식으로 이제 분할 매수한다 그러면은 거기서는 비중 조절만 하는 거죠. 이거는 언제 가도 상관없다. 나 오십, 오십 퍼센트 먹겠다라고 하면은. 근데 제 기준에서 장기 투자는 요런 식으로 포트폴리오 조절하는 그 정도만 가져가셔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다른 투자도 하시니까. 요거에다가 요런 거 넣고 요렇게 넣어가지고 굳이 장기 투자에는 종목을 넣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산 배분 측면에서 요새는 여기다가 이제 좋은 것도 있잖아요. 이런 거 플러스 요런 거 <laughs> 주식, 채권, 금, 비트코인 다 들어가 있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종목들에 대해서 이 종목들은 앞으로도 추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장투 계좌라고 하면, 그러니까 장투 계좌에 대한 뭔가 일반 스윙 투자나 일반 투자 계좌랑 구분이 좀 되셨으면, 그러니까 구분을 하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냥 말 그대로 내가 그냥 스윙 투자하는 거 아니면은 뭐 내가 단타 치는 계좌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한다 그러면은, 그죠? 단타 치는 계좌, 스윙하는 계좌, 그리고 내가 장투하는 계좌라 그러면은 여기는 그냥 그냥 적금 되는 거예요. 적금, 적금. 안 깨는 적금. 그리고 스윙 투자는 저는 스윙 투자를 분기 단위로 생각을 하거든요. 제 기준에서는. 왜냐면은 실적에서 실적까지는 봐야 스윙이잖아. <laughs> 근데 화이자도 솔직히 일 년 안에 저는 쇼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실적 한 서너 번 동안에 반등 못 주면은 뭐 자르든 뭐든 이게 이슈가 이슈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요 스윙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뭐 특히 미국장은 실적 발표, 실적 발표, 뭐 실적 발표, 실적 발표 이런 식으로 뭐 보면서 접근하는 거니까 오히려 화이자도 그냥 여기다가 넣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뭐 이, 이쪽에 들어가는 거는 방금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유니티 이런 거. 아니지, 유니티는 일로 들어가도 되지. 십 년 동안 안 팔아 이런 거. 목표 시총 뭐 이렇게 오백조 이런 식으로. 근데 방금 보여주신 그 종목들 장투에 넣어도 상관은 없는 종목들인데 이미 주력으로 여기서 매매를 하는 종목이면은 굳이? 그러면 지금 있는 걸 굳이 팔 필요는 없지만 더 살 필요도 있나? 불타봤자 어차피 그 평단만 올라가니까. <laughs> 결국 여기 어찌 보면은 그 장투에서는 그런 식으로는 쓸 수 있죠. 스윙 치고 단타 쳤을 때 내가 진짜 바닥 잘 잡았다. 내가 테슬라 백십오 불에 샀다. 한 줄을 넘겨놓는 거지. 박제 박제 박. 우리 게임 하실 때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이거 업적란, 업적창. 내가 진짜 여기서 내가 테슬라를 샀다 이러면서 박제 딱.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에도 박제 딱. 그걸 오 년 뒤, 십 년 뒤에 보면은 와, 이게 내가 이때 이때 내가 주식 샀는데 말이야 이러면서 보여줄 수 있잖아. 그 최고점에 물린 것도 이제 박제. <laughs> 그럴 수 있지. 어, 어. 그래서 저는 약간 이 종목들이
근데 신기한 게 작년에 장투 계좌보다 스윙 계좌 수익률이 십 퍼센트 이상 좋았어.
아, 왜냐면은 이 종목들 기준으로 보시면은 예를 들어 뭐 예를 들어서 이 종목들 기준으로 내가 그냥 이평선 매수 매도 계속 반복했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보유했던 기업들도 이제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정말 끝도 없이 올랐겠죠. 근데 계속 뭔가 액션을 취한다 그러면은 뭐가 더 좋냐에서는 사람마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어떤 계좌가 수익률이 좋은지는 뭐 엔비디아 없이 뭐 나스닥 수익률 사십 퍼센트를 상회했냐라고 하면은 아 그거는 뭐 엔비디아나 마소 없이 상회하기는 어려웠을 거예요.
메타 이런 거 없이는 작년에는 그러니까 티큐만 가지고 뭐, 뭐 이렇게 뭐 올릴 수도 있을 고 레버리지 써서 올릴 수도 있을, 있긴 있을 텐데, 근데 그래도 코스피보단 다들 잘 먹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저는 기다려봐요.
나 올 초에 수익률 좋았던 게 생각해보니 일장이랑 엔비디아 빨이었어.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저는 화이자도 그렇고 아니면은 뭐 이런 종목들도 그렇고 비중이 이렇게 높으면은 굳이 이렇게 높게 가져갈 필요가 있냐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굳이 굳이 이렇게 비중을 가져갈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장기의 개념을 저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삼 년, 오 년, 십 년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저 에이치와이디알만 따로 모으는 계좌 있거든요.
연금 장투 계좌면 큐큐큐, 에스앤피 오백, 씨씨에이치디만 모아가도 괜찮다고 생각.
예.
근데 계좌가 세 개 다 하면 높지 않.
계좌 세 개? 계좌 세 개 정도는 누구나 다 쓰는 거 아닌가? <laughs> 저는 근데 지금 주로 이제 모으는 게 이거랑 요거, 요거 이제 많이 모으고 있고요. 장투 계좌에는. 그러니까 현재로는 장투 계좌 여기에 이제 그냥 바이오 종목 몇 개, 일루미나도 그렇고, 일루미나 최근에 많이 올라왔던데, 아니면은 그, 그, 그 뭐냐, 무슨 테라퓨틱스냐, 디엔에이 자른 애들, 그거 그냥 이제 그냥 고정 분할매수 걸어놓는 계좌, 그러니까 디지알오 사고, 아, 크리스파, 아, 그런 애들. 그 최근에는 그 종목에다가 노보노 걸어놨어요. 그 계좌에다가 노보노 분할매수. 저는 최소 연 단위를 보는 애들을 이제 그쪽에 좀 걸어놓고 좀 더 디테일하게. 지수 투자는 큐큐큐만 합니다. 전 지수 투자는 큐큐큐랑 인덱스 기준에서는 디지알오 배당 성장, 요거는 계속 말씀드려요. 요거 두 개는 계속 이제, 그러니까 디지알오도 이티에프지, 에이치와이디알, 에이치와이디알 계속 분할매수 지금 평단 육 점 오입니다. 육 점 사, 육 점 오 많이 떨어졌어. <laughs> 계속 떨구고 있어. 엘아이티는 지금 손 안 대고 있어요. 엘아이티는 중국이 반등을 줘야 올라오니까 지금 손 안 대고 있습니다. 엘아이티도 근데 계속 배당 들어오던데 뭐 요런 식인데, 저는 진짜 이렇게 그 티엘티 같은 경우에는 장기 투자 계좌에서 안 샀어요. 그냥 그냥 미장 계좌, 미장 계좌에서 샀어.
오케이, 장기 계좌 하나 만들었어.
어.
형 왜 이 생각은 못했지 바본가.
아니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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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하면 돼. 그냥 하면 돼요. 그래서 아무튼 이 부분에서 저는 장투 계좌에 대해서는 약간 안 파는 계좌, 그리고는 천천히 파는 계좌, 맨날 그냥 장난질하는 계좌로 이 정도로 뭐 나눌 수 있으면 나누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두 개로 나눠져 있거든요. 요렇게, 요, 요렇게만.
수익 계좌에 있던 티엘티는 이번에 애플로 교체했어. 십팔 퍼센트인가 먹고.
어, 애플로? 오, 네. 근데 이제 그거에 있어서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는 안 팔아라고 하면은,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돈을 벌었어. 그냥 그냥 돈 번 거에 절반 넘겨놓고 그냥 그걸로 분할매수 걸어놓고, 딴 데서 뭐 돈 생기면 그냥 넣어놓고 그냥 계속 그냥 분할매수 걸어놓고. 장난질은 이걸로 하는 거지, 장난질은. 내 매수 매도의 그 희열은 이걸로 느끼는 거지. 그러니까 눈에 보이니까 계속 팔게 된다. 그니까 아예 안 판다 마인드 계좌를 따로 파놓는 거야. 가끔씩 들어가 보는 거지. 오씨, 많이 올랐네. <laughs> 진짜 급하면 여기서 이제 돈, 돈 이제 빼는 건데, 진짜 급하면. 굳이 뭐 변경할 필요 없이, 어이, 끝났네 그러면 그 이제 다 집어 던지고, 목표가 왔네 다 집어 던지고, 그 다음에 또 뭐 새로운 거 분할매수 걸어놓고. 수소 이티에프 저는 계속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수소 모빌리티. 수소 모빌리티가 됐든 아니면 수소에 관련된 이제 뭐 이런 스택에 대한 이런 새로운 에너지원을 저는 좋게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양도세 때문에 귀찮아서 증권사 한 군데서만 매도하려고. 저건 손은 안 댄달까? 손대려면 옮겨서 까야 해.
음, 근데 가끔씩 그거, 그거는 해요. 이전 이벤트.
<laughs> 뭐 십억 이상 계좌 이전하면은 뭐 이렇게 백만 원 지원 이런 거 있거든요. 아, 뭐 그럴 때 한 번씩 옮겨 다녀도 뭐 상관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리고 에이치와이디알 이티에프 왜 샀냐, 왜 이티에프로 사냐 그러는데, 여기에 가장 그 비중 높은 탑쓰리가 현재로서는 이제 블룸이랑 플러그 파워랑, 이거는 미국장이라서 그냥 개별 종목 살 수 있거든요. 이게 있어요. 이거는 국장에서 살려면은 분할 매수 하려고 하면은 수수료가 너무 들어.
지금 하길래 옮기고픈데 국민증권이 지점 가야 한대. 해외 주식은.
지점을 오라 그러면 한국으로 오라는 소리잖아. <laughs> 백만 원이면 비행기 값으로 퉁 될 것 같은데 안 가고 말지. 백만 원이면 비행기 값으로 퉁, 나, 퉁 나가지. 아, 이게 왜냐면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글로벌 기업들 중에서 진짜 사고 싶은데 잘 없는 애들이 있어. 거래하기 힘든 애들. 근데 그런 애들 이티에프 뒤지면 나옵니다. 그런 식으로 또 이티에프를 선택할 수도 있지.
그래서 내가 어지간하면 손대기 싫어서 형한테 물어본 거야.
팔지가 약간 진짜 안 판다 마인드로 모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안 판다 마인드로. 그러니까 만약에 뭐 큐큐큐 같은 경우에도 급락이 나올 것 같으면 그때 던지는 거죠. 그러다 다시 분할매수 걸어놓고. 그러니까 진짜 예를 들어서 지금 국제유가가 갑자기 육십 달러로 내려가고, 그리고는 미국채 금리 십 년물 금리가 삼 퍼센트로 뚝 떨어지고, 나스닥이 하루에 갑자기 한 오 퍼센트 빠져. 그럼 다시 던져야지. 아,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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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다시 던져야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 꼰대아냐 씨씨유스 회사 찾는다고 나도 노르웨이 아커카본 캡처도 찾아봄. 그리고 결정적으로 쿵 쌌음.
아, 그래, 알았어. 카본 캡처 사, 찾아봤다 그러면 노르웨이 종목들 잘 찾아봐요. 노르웨이 좋은 종목 많아. 나도 그 카본 캡처 좋게 생각하거든. 근데 그 우리나라에서 투자하려면 수수료가 너무 세요. 나 그래서 그거 들어있는 이티에프 만들라 그랬는데 이티에프 안 들어달라고 얘기했는데 안 만들어주더라. 그런 게 진짜 찐인데, 그지? 그런 게 진짜 찐이야. 그게 진짜 그게. 나는 친환경 유럽 기업들 해가지고 이티에프 하나 만들고 싶거든요. 내일. 그 다음에는 저 뭐냐, 아까 얘기했던 카본 캡처. 그리고 또, 또 카본 캡처 하는 기업 또 있어. 그리고는 또 뭐냐, 그 유럽의 그 스마트, 스마트팜 하는 애들, 이런 애들. 그러니까 유럽 environment 이티에프 그래가지고 만들면은 그 종목 한 스무 개 나오거든. 성장주 기준으로. 내일 지금 시총이 십 조, 십 조 안 될걸요? 지금 십 조 안 돼. 아, 적자 보긴 하는데 내일 괜찮아. 투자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렇지. 장기 투자의 관점에서 대해서 조금 고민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수익률 보기까지 후덜덜하다. 난 이게 제일 부럽네, 이게. 호, 다른 것보다 이게, 아, 이게 제일 부럽네요. 이것도 제일 부럽다. 자, 아무튼, 어, 요런 부분, 어, 다시 좀 잘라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그 단타, 스윙, 장투 구분합시다.